그런 거 신경 쓰인 거 있어요. 라디오스타의 게스트가 4명이 나오잖아요. 근데 한 명이 소외되면 못 보겠어요. <laughs> 이런 분들 있어요. 오마르님의 삶의 철학은 어디에서 기반한 것인가요? 책, 사람들 많이 만나기, 드라마, 영화. 저는 40이 되어서야 겨우 알게 되는 것들을 오마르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어서 세상 편할 것 같은 느낌. 세상 물정을 잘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냥 성향이 다른 거죠. 제가 뭐 많은 걸 안다, 이렇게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고 저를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예민해요. 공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은 것도 관심이 많은 거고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에서 의도나 마음 같은 게 이렇게 캐치가 되는 거나 이런 것들이 예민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어떤 말이나 행동에서 어떤 의중이 느껴지는데 사실 그거를 일일이 다 상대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게 대단히 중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저를 포함한 이런 예민쟁이들, 예민 보스들은 그게 무시가 안 돼요. 되게 피곤하단 말이에요. 생각을 안 하고 싶어. 근데 너무 생각을 많이 하죠. 그게 관찰해야지 해서 스위치 켜고 관찰하고 이제 관찰 안 해야지 스위치 끄고 관찰 안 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얼굴에 뚫린 구멍으로 그런 정보들이 계속 너무 많이 밀려 들어와요. 계속. 방금 A 친구가 말한 말 때문에 방금 B 친구가 상처를 받았어요. 근데 이런 게 느껴지면은 그냥 우리는 A 얘기 들으면 되는데 그럼 나는 또 그 B의 마음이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러면서 B를 어떻게 달래줘야 할까의 생각도 하면서 A가 당황하지 않게 어떻게 A가 저 주제로 얘기하는 걸 멈추게 하지? 뭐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 그런 걸로부터 좀 자유롭고 싶은데 힘들어요. 유퀴즈 게스트가 유재석만 쳐다보면 신경 쓰임. 맞아요. 신경 쓰여요. 그런 거 신경 쓰인 거 있어요. 라디오스타의 게스트가 4명이 나오잖아요. 근데 한 명이 소외되면 못 보겠어요. <laughs> 이런 분들 있어요. 치킨을 시켜놓고 라스를 틀었잖아. 그럼 난 라스를 그냥 행복하게 보고 싶어. 근데 개그맨이 치고 나가고 연륜이 있는 연예인이 치고 나가고 그러면 세 번째나 네 번째 자리에 신인 가수 같은 분이 앉아 있단 말이에요. 뭐 아니면 우리 업계에서 조금 이름을 알린 인플루언서가 그 4번 자리 정도에 앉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이렇게 좀 이야기가 좀 돌았으면 좋겠는데 그 옴싹달싹 못하는 표정이 너무 보이니까 치킨을 못 먹겠어. 불편해가지고. 그 소외된 사람이 너무 보이는데 어떻게 신경이 안 쓰? 아 그러니까 진짜 너무 쓰인단 말이에요. 또 어떤 거 신경 쓰이는 줄 알아요? 쇼미더머니 본선 가면은 래퍼 한 4명이 올라가서 단체 공연을 해요. 어떤 무대가 굉장히 좀 이렇게 신나는 무대예요. 그냥 막 래퍼 4명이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래퍼 한 명 정도가 눈동자가 되게 공허해요. <laughs> 나머지 3명은 뭐 put your hands up 뭐 그 3명은 이 무대와 하나가 됐어. 근데 한 친구는 여긴 어디지 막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둔한 사람들은 그 구석에서 잘 못 섞이는 래퍼를 못 느낄 수도 있어요. 난 너무 느껴. 그 긴장해가지고 제대로 막 즐기지도 못하고 그 다른 래퍼들한테 막 랩도 밀리고 그 자기 가사 까먹을까봐 막 입은 막 소리를 지르고 있으나 눈동자는 그 공허한 상태. 무대 위에 있지만 무대 위에 없어요. 저는 어렸을 때 버스 타고 가다가 신호에 걸렸는데 반대편 버스 기사님이랑 제가 탄 기사님이랑 손인사라도 안 하시면은 사이가 안 좋으신가 걱정했어요. 두 분 싸웠나? <laughs> 똑같이 12번 버스인데? 어?
인사 왜 안 하지? 그런 거 기사님 바로 뒷자리에 앉아있으면 되게 잘 보이죠. 여러분들 출근길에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출근 메이트들 있잖아요. 버스든 지하철이든 비슷한 시기에 타요. 비슷한 데서 내려요. 그 사람이 내 삶에 있단 말이야. 물론 일주일 내내 보이는 건 아니야. 근데 월화수목금이면은 그래도 한 세네 번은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저 사람도 뭐 출근하면서 자기의 삶을 잘 살고 있구나. 뭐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4일 5일 안 보여요. 그러면은 걱정되잖아. 어디 아픈가? 이직했나? 다쳤나? 사고 났나? 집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모르는 사람이지만 모르지 않잖아. 이거는 이성적으로 좋아하고 그런 거랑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동성일 수도 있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고 그런 건 상관없어. 그냥 출근 <laughs> 메이트. 그러니까 내 친구예요. 우리의 일상이 평온하게 굴러가고 있다는 위로를 서로에게 간접적으로 건네주는 등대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그 등대가 사라졌어. 그럼 마음이 얼마나 심란해요. 필라테스 다닐 때 느꼈던 이 언니 왜 안 나왔지? 말 한마디 안 해봤으면서. 맞아요. 시간대 바뀌었나? 왜 안 오지? 하다가 오랜만에 보이면 속으로 반가워함. 화요일쯤에 출근하는데 거기 있는 거야. 그 마음이 너무 좋잖아. 이 녀석 잘 살아 있었구나. 저는 맨날 보던 사람 있던 도중에 이제 이사 가서 떠날 때가 돼가지고 그 사람이 나 걱정할까봐 걱정하면서 이사함. <laughs> 나의 출근하는 모습을 그에게 비춰줘야 그의 일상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본인이 이사를 가게 된 거예요. 나 찾으면 어떡해. 근데 아무렴 저기 지하철 칸에 타고 있다가 갑자기 가가지고 저 다음 주에 이사해요 라고 말할까요? 또 그런 사이는 아니야. 그 다음 주에 이사를 하긴 해. 그럼 난 이제 그에게 어떤 불안감을 가중시킬 거란 말이지. 그도 나를 생각할 테니까 내 걱정 때문에 일손에 잡히지 않을 수도 있잖아. 말할 방법은 없고. 와, 진짜로 땅만 보고 걷는 사람인데요. 주변에 밝은 사람들 얘기 들으니까 신기하네요. 아, 이게 밝은 얘기가 아니고 과민하다는 얘기예요. 우리 집 근처 지나가는데 정말 1년도 못 버티는 점포가 있어요. 맨날 바뀌어, 맨날 바뀌어. 근데 가게가 또 들어왔어. 떡볶이집 나가고 무인 커피샵 나가고 뭐 피부 에스테틱 들어왔다가 나가고 그 또 있다가 또 뭐가 들어왔네. 그 봤는데 이게 될 것도 아니거든요. 아, 그 아이템을 골라도 막 수입 과자 막 또 인테리어 막 하고 있어. 나 이제 지나가다가 너무 걱정되는 거야. 왜냐면은 아, 앞에 나는 그 쫄딱 망한 가게들 다 봤는데 저 우리는 이제 보면 알거든. 동네 사람들은 저거 6개월도 못 버텨요 저거. 아, 또 사람 또 심란하게 또 저런다. 요아정이랑 육회 맨날 들어오고 인형 뽑기 맨날 들어오고. 시장 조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바뀌는데도 자기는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이사하면서 세입자분 걱정돼가지고 편지 쓰고 나옴. <laughs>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설거지 하실 때는 가급적 샤워기는 틀지 마세요. 찬물로 샤워하는 수가 있거든요. 세탁실의 수채구멍은 고무마개로 막으시는 게 좋아요. 가끔 바선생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편지를 써요. 저도 예민 보스라서 다른 사람들 감정을 실시간으로 느끼느라 가끔 제 감정이 밀려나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보다 뭐가 제일 힘든 줄 아세요? 오디오 씹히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 친구가 이렇게 모처럼 만에 발언을 했는데 그 말이 묻힌 거야.
다 듣고 나서 안 웃겨서 묻혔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이야기가 딱 발사되는 타이밍이 있는데 이제 A 친구가 말을 하는 순간 조금 더 기가 세고 조금 더 주도권을 가진 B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치고 나와가지고 A가 꺼낸 이야기가 이렇게 또로로로 이렇게 미끄러졌어요. 그걸 나 너무 모르고 싶거든. 근데 그걸 너무 알겠는 거야. B의 이야기에도 집중을 못 하겠고, 그렇다고 내가 A를 보고 뭐라고 할 거야. 뭐 아까 한 얘기 다시 해봐. 뭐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그런데 또 나랑 눈이 마주치면은 네 말이 씹혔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그 친구가 안다면 그것도 민망하잖아. 그래서 눈을 안 마주치고 일단은 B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흰자로 A가 민망해하는 게 너무 보여요. 아, 힘들어. 그거 짠해가지고 얘기 끝나면 다시 물어봐요. 근데 그것도 잘 물어봐야 되는데 이미 그 토픽이 지나가 버리면은 다시 질질 끌고 와서 그 얘기를 꺼내기도 웃기단 말이야. 그리고 B의 얘기가 되게 길었어요. 한참 떠들고 나서 나중에 근데 아까 A야 뭐라고? 라고 말하면은 그것도 비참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제가 무안할까봐 내가 안다는 사실을 티낼 수가 없음. 근데 알잖아. 제 오디오가 씹혔다는 걸 알잖아. 그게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많은 것들이 인풋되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요.